선생님, 이번 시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천구백팔십삼 년생이죠.
네. 네.
사십일 세 돼지띠입니다.
네. 네.
어, 운세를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이 팔십삼 년생 계해생 분들은, 이 마흔한 살 계해생 분들이 조금, 음, 작년이랑 올해 상반기 요 때까지는, 어, 사람으로 인해서 이분들이 조금 인간 풍파를 이미 겪으신 분들이 많아. 작년 이제 하반기, 이제 연말까지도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내가 시련을 당하거나 상처를 받았거나, 어, 티격이 났던 사람들, 시끄러웠던 사람들, 음, 인간관계가 조금 정리됐던 사람들이 조금 많거든요. 그로 인해서 내가 조금 마음의 상처를 얻고, 어, 인간관계로 인해서 내가 조금 많이 조금 주저앉았던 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 많은데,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조금 이랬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차츰차츰 정리가 되셨을 거예요. 어느 정도는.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내가 사람들로 인해서 괜히 너무 잘하려다가도 욕먹고, 어, 너무 못해도 욕먹고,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혼자서 진짜 숨어서도 울어보고, 음, 너무 나섰다가도 내가 너무 잘해보려고 의욕적으로 나섰다가도 괜히 내가, 어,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낙담하고 막 이랬던 분들, 어, 계묘년에는 조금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서러운 형국이었죠. 그런 서러움을 조금 떨쳐버리고 올해는 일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몸도 마음도 지치는 형국이었지만, 어, 올해는 내가 움직이는 만큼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해라고 하니까, 음, 기다리면 나를 찾는 이들이 생기는 해고, 올해 상반기에는, 어, 다시금 조금 내가 용기가 생기고 뭔가 하고 싶어지고 의욕이 생기고, 어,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일어서야지, 뭔가 해봐야겠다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고 의욕이 생기고, 어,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조금 움직이고 싶어질 거예요. 어, 올해는 다시금 나를 찾는 이들이 차츰차츰 생기고 하니까 조금 조금씩, 어, 다시 움직여봐도 좋아요. 음, 주변 정리가 돼 있는 사람들은 주변 정리를 인간관계가 됐든 뭐가 됐든 조금 조금씩 정리하셔야 돼. 어, 주변 정리가 돼서 끊고 맺음이 생기고 이분들은 환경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변화가 생깁니다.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아직도 허우적거리고 있을 거야. 그 허우적거리는 것들을 싹 정리해야 돼. 인간관계가 됐든 문서가 됐든 일적인 것들이 됐든 뭐가 됐든. 그리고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확장보다는 뭔가 올해는, 어, 줄여가든지 정리를 하든지, 어, 내가 쳐낼 건 쳐내야 돼. 음, 변화를 주긴 줘야 되겠죠. 그게 벌리는 것보다는 정리를 하라는 거예요. 신중하게 해야 되고, 심적으로는 아직도 마음이 사실은 그 시련들이 남아서 마음이 조금 버겁고, 용기를 냈다가도 어, 조금 불안하고 힘이 들고 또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막 이럴 수는 있는데, 어, 용기를 내셔야지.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게다가 나쁜 사람이 있으면 좋은 사람도 있고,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음, 떨쳐버리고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하반기로 갈수록 뭔가 다 해결이 되고, 다 때가 온 것처럼 때를 기다리면 뭔가 하나하나 해결이 되고, 어, 나를 찾는 이들이 생기고 반가운 소식들이 들려오니까 용기 얻으셨으면 좋겠고, 음, 문서 이동, 문서의 이동, 어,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거에서 뭐 예를 들어 어, 집이 있으신 분들은 매매로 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집을 이사하는 거, 문서의 이동 뭐 이런 식으로. 문서의 이동은 좋으나 내가 새로 투자를 하거나 재테크를 하거나 새로 잡는 문서 이런 거는 조금 기다리셨다 하시는 게 좋아. 상반기에는. 어, 그리고 하는 일에는 어, 움직임을 크게 벌리기에는 상반기 쪽에는 조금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음, 올해는 건강 쪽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 게다가 가족이나 자녀로 인해서 조금 어, 내가 걱정거리가 생길 일이 조금 있으니까 좀 가정에만 신경을 좀 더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